여러분 안녕하세요, 쏭훠궈예요. 오늘 제가 가져온 음식은 바로 이 중국에 제가 저번에 갔을 때 친구한테 선물 받은 螺蛳粉이라는 애거든요. 이 螺蛳粉이 중국에서는 되게 약간 고약한 음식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이 발냄새가 난다는 螺蛳粉을 한번 집에서 해먹고자 가져왔어요. 螺蛳粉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이 螺蛳粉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1, 2, 3, 4, 5, 6, 7, 8, 9. 장난 아니죠? 자, 그러면 하나씩 봐볼게요. 이거는 干米粉이라 해가지고 쌀국수예요. 腐竹는 약간 말린 두부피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그냥 푸죽이라고 바로 그냥 중국말로 말하기도 해요. 죽순, 주순이에요. 花生包, 땅콩이에요. 그래서 이게 왜 면에 땅콩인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중국에는 이제 고소한 맛을 위해서 땅콩이 들어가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땅콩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은 肉汤包, 肉汤包는 이제 육수. 黑豆椒和黑木耳 萝卜干. 요게 黑豆椒 하면은 그 콩대? 뭐 간콩 정도라고 할 수 있고요. 黑木耳 목이버섯이랑 무말랭이 같은 것까지 들어있는 요게 있어요. 鹌鹑 요거 이렇게 메추리알도 들어가 있고요. 辣椒油 고추기름이에요. 저는 중국 면에 이제 고추기름 맛으로 먹는다고 할 정도로 고추기름을 진짜 많이 넣는 걸 좋아하거든요. 酸醋包예요. 酸醋包는 뭐냐면 식초거든요. 그래서 약간 새콤 매콤한 맛으로 먹는 면이 바로 이 螺蛳粉이에요. 螺蛳粉. 여기 있는 순서대로 첫 번째는 냉수를 준비했고 여기에 이제 干米粉 요 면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단 요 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완전 얇은 쌀국수 면이에요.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럼 우리 기다리는 동안 다음에 넣어야 할 이 腐竹를 한번 뜯어볼게요. 腐竹 이거 아마 대만이나 중국 여행 많이 다니신 분들은 되게 익숙할 거라 생각해요. 두부피를 말려서 튀긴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이거 과자로 먹어도 계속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맛이에요. 약간 달달한 맛도 나는데 두부의 고소한 맛도 갖고 있어서 너무 맛있는데? 자, 그럼 저는 다른 걸 한번 열어볼게요. 오, 빨갛죠? 약간 우리나라의 갓김치 비주얼과 조금 비슷하죠? 냄새는 이거 중국에서 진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요거 죽순 열어볼게요. 죽순. 딸랍니다. 죽순도 이미 양념이 되어 있어요. 중국에 있는 학생 식당 갔을 때 많이 나는 그 향이 나요. 요렇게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지금 원래 이게 발냄새 나는 면으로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심한 냄새는 안 나요. 체에다가 걸러줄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얘를 다시 끓여줄 건데 요 부주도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다시 펄펄 끓여줍니다. 여기에다가 요거 육수를 넣어줄게요. 요거 해놨던 거 함께 넣어줄게요. 그럼 이제 불을 끄고 먹을 그릇에 제가 덜어줄게요. 거기에다가 이제 나머지 아까 안 넣은 것들을 조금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저의 발냄새 나는 螺蛳粉이 완성이 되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좋은데요? 향은 우리나라 라면이랑 비슷하고 중국에서 파는 라면 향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coughs> 아우, 깜짝이야. 매운맛이 확 와요. 쌀국수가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는데요? 너무 뜨거워. 매콤한 맛이 막 올라와요. <coughs> 땅콩 맛있다. 땅콩 진짜 맛있다. 그냥 남은 식초 다 넣어볼게요. 뭔가 식초라고 해서 엄청 실 줄 알았는데 또 그런 맛은 아니네요. 아니 왜 식질 않는 거죠? 너무 뜨겁네. 와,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배 진짜 부르다. 하지만 맵기를 다시기 위해 사과와 함께합니다. 이 뤄쓰펀 우렁이국수 총평은요, 중국 음식 좋아하시거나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이에요. 근데 이제 중국 음식의 냄새나 향에 좀 낯설거나 중국 음식 많이 안 드셔본 분들은 조금 도전하기엔 어려운? 아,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약간 거의 2,200원에 하나의 요리를 먹은 듯한 느낌이랄까요? 옷에 다 튀고 난리 났죠 지금? 아무튼 이렇게 뤄쓰펀 우렁이국수를 먹어보았어요. 5점 만점에 4.5점 주고 싶어요. 왜 0.5점을 뺐냐? 만드는 과정이 약간 귀찮아요. 그러니까 라면 먹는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좀 요리 먹는다는 생각으로 하고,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再见喽.